음, 엄마 때문에 내가 못 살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요.
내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음, 너무 우리 사랑.
다녀왔습니다.
음, 이제 오니 꽃이 피는데 음, 마나 나도 어, 너 반찬 투정하는 거야?
엄마, 오늘 도시락 말인데요. 그치만 자반고등어 달랑 하나인데 불평 안 할 수 있어요?
응? 너 고등어 싫어했었냐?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요. 반찬통에 달랑 하나만 있는 게 싫다고요. 어떻게 반찬이 고등어 하나뿐이냐고요. 어제는 명란젓 한 덩어리뿐이었고, 엊그제는 우엉조림만 한가득 있었고, 그 전날에는 무말랭이뿐이었고, 그 전날에는 어묵볶음뿐이었고, 또 그 전날에는 해초뿐이었다고요.
너희 아빠는 이날 이때까지 단 한 번도 반찬 투정하신 적 없어.
네? 아빠도 똑같이 싸가세요? 아빠 참 안 되셨다.
안 드시긴 뭐가 좋아만 하시는데.
그치만 여자애가 그런 도시락을 싸가면 내놓고 먹기도 창피하단 말이에요. 아리야, 뭘 싸왔길래 가리고 먹는 거야?
자반 고등어를 빼면 마땅히 싸줄 만한 게 없는데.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요. 그게 말이죠. 도시락 반찬을 달랑 한 가지만 쌀 게 아니라 저기 그 그러니까 적어도 한 가지만 더 넣어주시...
<laughs> 실속 있게 소스 정해로 밀고 나간 건데. <laughs>
실속에 낀커녕 빈티난다고요.
그래, 알았어.
어, 그래 알았다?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그래 알았다고? 정말로 알아들으신 걸까?
오늘은 울고.
안녕히 주무셨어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자, 여보, 도시락이에요.
음.
자,
아, 제 부탁대로 하셨죠?
음,
이것저것 반찬 많이 사셨죠?
음, 그거 싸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리야, 오늘 점심도 안 보이게 가리고 먹니?
숨기고 먹으니까 뭘 싸왔는지 더 궁금하다.
<laughs>
응?
그게 아니라고요!
너 도시락 반찬 투정이야? 네 말대로 한 가지 더 싸줬잖아.
더 싸주긴 싸줬지만, 아우 답답해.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너희 아빠는 이날 이때까지 단 한 번도 반찬 투정 하신 적 없어.
다른 애들 도시락은 말이죠. 제 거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다녀왔습니다.
어서 오너라.
제 거 말이죠. 뭐랄까 그게 뭐라고 해야 되나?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 너무 우중충하다고 할까? 아니, 다른 애들 건 그, 그게 그러니까 방울토마토나 브로콜리 같은 게 아기자기하게 들어있어서 좀 폼나 보인다고요. 미트볼을 꼬치에 끼워놓기도 하고요.
꼬치에 끼우면 되는 거야?
아, 아니요. 꼬치에 꿰기만 하면 다 되는 게 아니라요.
그럼 방울토마토나 브로콜리 넣어줄게.
아,
그대 앞에만 서면.
정말로 알아들으신 걸까?
다녀왔습니다.
제대로 된 말로 해!
그러니까! 다른 애들 도시락은 말이죠. 꿈과 정성이 가득 담겨 있어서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를 정도라고요. 어, 뭐랄까 고기하고 아스파라거스가 이렇게 돼 있다든지 어, 버섯하고 달걀이 아주 맛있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그게 뭐야?
맛있는 세계가 도시락 속에 꽉 차 있는 것 같이 생겼다고요.
전혀 모르겠는데?
어, 그러니까 말이죠. 어쨌든 우선은 우중충한 색깔을, 아, 그게 아니라 어떻게 설명해 알아듣기 쉬울까? 아! 알록달록!
알록달록?
그거예요. 도시락을 알록달록하게 싸달라고요.
아, 알록달록하게? 아유, 색깔 문제로군. 참, 너도, 아리 넌 진짜 그렇게 말을 하지.
알아들으신 거예요?
아이, 그럼 색깔 말이잖아, 색깔. 음, 얼굴을 먹고 오늘은.
알아서 직접 싸가라고.
그대 앞에만 서면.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요. 깜짝 놀라지 마.
아, 완전히 뼈대만 남았네. 가지를 사정없이 마구 잘라내는데. 아리야, 뭘 보고 있어?
어? 아, 아니. 이 V자 모양의 가지 말이야. 우리 엄마 갖다 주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어쩔까 하고.
그걸 왜?
아, 아니, 그게 저, 그, 그러니까 저, 저기, 혹시 자고라고 들어봤어?
자고? 그게 뭐야?
자고란 건, 저, 치아를 잡는 무기래.
그리고 요즘 들어 호신용 무기로 한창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 자고입니다.
저거 좋겠네.
어?
저거 괜찮다. 저거 하나만 있으면 상대가 무기를 갖고 있어도 처리할 수 있잖아. 그렇지.
갖고 싶으신 거군.
옷장 뒤로 뭐가 떨어졌을 때나 빨랫줄에 빨래를 걸을 때나 그 외에도 여러 가지로 편리하겠다.
편리하겠죠. 그치만 저런 특이한 물건은 잘 안 팔걸요?
돈 아깝게 그런 걸 뭐하러 사고 그래. 길가에 떨어져 있는 나뭇가지 있잖아. 그중에 적당한 걸 골라서 만들면 되지.
너네 엄마 좀
특이하다. 아, 아니, 아니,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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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 그, 그래, 잊어버려. 그만 가자. 우리 엄마 있지. 그거 되게 사고 싶어 하시더라. 그거 있잖아.
그게 뭔데?
아, 그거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는 거.
아, 그거 바로 올려놓고 이렇게?
아, 그래, 그거.
그거 하면 살이 쫙쫙 빠진다면서.
에이, 잘 모르겠어. 근데 그건 원래 살 빼는 게 아니라 요통을 방지하는 거 아니었냐?
나 그거 한번 해보고 싶더라, 그거. 이렇게 하는 거 무슨 워커인지 뭔지 재밌을 것 같지 않니?
아, 그래, 그거 재밌겠더라. 그거 하면 정말 살 빠질까?
아, 그래. 그러고 보니 살 빼는 운동기구 하면 그 우스꽝스러운 거 있잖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소고개처럼 생겨서 롤러 달려있는 거 말이야.
아, 그거 알아. 처음엔 뭐 이런 게 다 있나 했었어.
아, 그거 우리 집에 있어.
정말이야? 산 거야? 홈쇼핑에서?
어, 아빠가 거하게 한잔하시고 사오셨더라고. 다녀오셨어요, 아빠? 어? 응? 이게 뭐야? 어, 이거? 아빠, 이거 사오신 거예요?
그럼 아리 너 해봤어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아빠도 안 하시던데 뭘.
직접 사오셨는데도 말이야?
그치만 그거 보기보다 효과가 있어 보인다? 안에 용수철이 있어서 이렇게 밀면 쪼르륵 돌아오거든.
아, 용수철이 들어있다고? 그랬구나.
그래, 좀 우스꽝스러워 보여도 의외로 운동 많이 된다.
그치만 안 해봤다면서?
맞아, 그냥 모셔만 놓고 아무도 안 해. 근데 엄마 혼자서만 매일같이 열심히 하신다?
어?
어, 엄마가?
엄마가?
응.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우와, 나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나도.
좋아, 그럼 곧장 우리 집에 갈래?
진짜 진짜 갈게 갈게. 나 나도 같이 가도 돼?
그럼 언제든 환영이야. 다 같이 가자. 아. 그치만 우리 엄마 친구들한테 처음으로 소개하는 건데 집에 안 계셨으면 좋겠다.
<laughs> 가정 방문 가정 방문.
<laughs> 재밌겠다.
우리 집 되게 지저분한데.
뭐 상관없어.
가봤자 먹을 것도 별로 없거든.
상관없다니까. 슬라이드 해보는 게 목적인데 뭐.
그리고 말이야, 그리고
뭔데?
우리 엄마 거의 폭탄 수준이니까 깜짝 놀라지 마!
그래서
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놀러 왔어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데리고 왔어요.
주무시고 계시네. 아이, 됐으니까 빨리 방으로 들어가자.
코골았어. 귀여우시다.
아, 빨리 들어가!
저게 무슨 폭탄 수준이니? 짱 귀여우신데. 어, 그래.
귀, 귀엽긴 어디가! 거의 인간의 형상이 아닌데!
그렇다고 소리를 지를 것까진 엄마가 안 되셨다. 어? 그 소리에 깨셨나 봐.
어. 얼굴을 놓고
노래 부르신다.
울고 싶어라.
아, 오신다, 오셔. 노래를 부르시면서.
어서 들어노라.
안녕하세요.
저기요, 얘들은 동아리 친구 나니하고 소담이에요.
날 신경 쓰지 말고 재밌게 놀다 가렴. 자, 이거 먹고.
아, 네, 고맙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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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을게요.
아따맘마.